우리는 최종 예선을 홈 삼 연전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됐고요. 구월에 열리는 두 경기, 이라크전과 레-, 레바논전을 모두 홈에서만 치를 수가 있게 된 겁니다. 내년 일월 역시 홈 원정 왔다 갔다 하는 일정에서 그쪽에서 중동에서 우리가 두 경기를 연달아 치르는 걸로 바뀐 거죠. 일정상의 핸디캡이 크게 개선이 된 겁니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올림픽 축구가 아직 끝나진 않았죠. 네. 이번 주말에 브라질하고 스페인의 결승전이 남아 있습니다. 아, 일본 역시 멕시코하고 동메달 결정전을 하는데 뭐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만 멕시코 화이팅! 뭐 그건 거고. <laughs> 네. 우리 대표팀은 이제 팔 강에서 탈락을 했기 때문에 한국 축구는 이제 올림픽 넘어 또 새로운 다음 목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천이십이 카타르월드컵 본선 티켓 획득이죠. 카타르월드컵 최종예선 시작이 어느덧 한 달도 채 남질 않았습니다. 아, 시간 정말 빠르지 않습니까? 조추첨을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게, 그게 벌써 이제 한 달이 넘었으니까요. 뭐 조편성 결과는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는 동아시아의 모든 익숙한 팀들을 다 피해서 A조에 속하게 됐습니다. 상대팀 다섯 개 나라가 모두 중동 국가들이에요. 아, 이거 참, 물론 뭐 어, 다른 B조에 있는 팀들이라고 뭐 수월한 것은 아닙니다만 중동 원정을 매번 가야 된다는 거는 참 끔찍한 일이죠. C조국에서 이제 이란이 포함이 됐고요. 그 외에도 아랍에미리트, 뭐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 참 쉽지 않은 그런 팀들입니다. 게다가 대다수 팀들이 해외 명장들을 영입해서 총력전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번 최종에서는 좀 역대 가장 힘든 일정이 되지 않을까. 어, 시리아는 이제 자국 감독입니다만 나머지 네 나라는 모두 경험이 많은 해외 감독님들한테 지휘봉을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란하고 레바논은 이제 유럽하고 아시아를 두루 localizing이 된 그런 지도자들을 영입을 했고요. 아랍에미리트하고 이라크는 아주 화려한 경력의 네덜란드 지도자들을 영입을 해서 타도 대한민국 나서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판 마르바이크 감독은 뭐 커리어 대단하죠. 다들 뭐 익숙하시죠? 예. 페예노르트 감독 시절에는 유에파컵, 그러니까 지금의 유로파리그 우승도 했었고요. 이천십 년에는 네덜란드 대표팀을 이끌고 남아공 월드컵에서 준우승을 차지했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판 마르바이크 감독님은 사실 우리 대표팀 감독으로 거의 올 뻔했죠. 이천십사 년 그 브라질 월드컵 끝나고 나서 축구협회 쪽에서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해서, 어, 모셔오나 했었는데 한국의 상시체류를 협회에서 원하는데 그게 안 된 부분도 있었거든요. 세부적인 조율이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파토가 났고 이분이 안 오는 바람에 그 뒤로 슈틸리케 감독 영입했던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또 우리하고 인연이 많은 분입니다. 이라크 역시 아드보카트 감독을 새로 영입을 했는데, 아, 대단합니다. 이분, 네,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때 우리 대표팀이 이끌었었죠. 그때 이제 아동복 감독, <laughs> 우리 별명도 가지고 계셨던, 그때 뭐 짧게 있었어요. 짧게 있고 독일 월드컵 끝나고 우리 이제 탈락한 뒤에 한국 안 들어오고 바로 그냥, 어, 다음 팀인 제니트로 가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 좀 매몰찬 분인데, 아무튼 우리하고는 진한 인연이 있는 분입니다. 이천사 년에 네덜란드 대표팀 이끌고 이제 유로 이천사에서 차지했었고요. 어, 이제 이천육 독일 월드컵 이후에 갔던 러시아 제니트에서 그때 우리 김동진 이호 선수 데려갔었죠. 예. 어, 제니트 상트 페테르부르크를 맡아서 유에파컵, 예, 이때 우승을 차지를 했었습니다. 이 아동복 감독님은 근데 은퇴 번복을 몇 번이나 하시는지, 지난 오월에도 페예노르트 감독 맡았다가 이제 그 그만두면서 세 번째로 은퇴를 했었거든요. 이천십오 년에 썬더랜드 맡았다가 이제 은퇴 선언했었는데 바로 복귀했었고, 이천십칠 년에도 그때 터키 페네르바체 감독 그만두면서 은퇴를 했다가 육 개월 뒤에 네덜란드 국대 감독으로 복귀를 했었었죠. 네, 근데 그 지금 또 이번에 또 세 번째, 예, 이쯤 되면 은퇴 번복의 아이콘이 아닌가. 자, 아무튼 우리나라를 제법 잘 아는 분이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이라크가 안 그래도 좀 만만치 않은 전력을 갖고 있는 팀이어서, 예, 아시안컵 정상에 이천칠 년에 오르기도 했던 팀이고요. 네. 아, 그리고 레바논 역시 이 차 예선을 이끌었던 자국 감독이 물러났습니다. 이 차 예선 또 우리가 붙었었죠. 예. 체코 출신의 하시에크 감독을 선임을 했어요. 이분도 이제 체코 국대 감독, 뭐 스파르타 프라, 아, 체코 명문이죠. 또 일본의 비셀 고베 이런 팀들을 이끌면서 굉장히 경험도 많고 아시아 축구도 좀 잘 아는 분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그런 지도자입니다. 한마디로 이번 최종예선 굉장히 빡빡한 상황이란 얘기인데, 아, 이런 참 일정도 그렇고요. 뭐 상대 뭐 정말 준비된 감독님들 온 것도 그렇고. 근데 어제 아주 반가운 소식이 하나 들려왔습니다. 이거 저희 풋볼리스트 단독으로 나온 건데, 예. 이번 최종 예선이 상대팀도 상대팀입니다만 죄다 중동 원정에 또 매달 중동 원정이, 중동 원정이 몰아서 있으면 괜찮습니다. 한 번 중동에 갔다가 경기를 쭉 하고 오면 되니까. 근데 매달 왔다 갔다 하게 지금 일정이 애초에 짜졌잖아요. 홈에서, 그러니까 매번 소집이 될 때마다 두 경기를 하는데 한 번은 홈 경기, 한 번은 중동 원정, 이게 매번 있었기 때문에 이걸 매달 한다는 건 좀 엄청난 부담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주 완화가 됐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된 겁니다. 아직 대한축구협회 공식 발표가 안 났는데 이제 레바논 쪽 소스를 통해서 이제 확인한 건데요. 보시다시피 우리의 첫 원정 상대가 원래는 구월 칠일 레바논입니다. 홈에서 첫 경기 하고 나서 곧바로 건너가서 레바논 원정을 가야 되는 그런 일정이고, 또 레바논이 우리 홈으로 오는 것도 내년 일월 이십칠일이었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우리에게 부담스러운 요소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죠. 그러니까 구월 홈에서 이라크랑 하고 곧바로 레바논 가서 원정하고, 시월에도 시리아 우리 홈에서 하고 곧바로 이란 원정을 가고, 일월 달에도 어, 레바논하고 우리가 홈에서 하고 또 이제 또 원정을 중동으로 가고 이런 일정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드릴 때 손흥민이 매번 영국에서 한국 들어왔다가 중동 찍고 영국 돌아가고 이걸 매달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레바논이 자국 사정으로 인해서 대한축구협회의 일정 변경 요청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레바논전이 원래하고 바뀌어서 구월 달에 우리가 홈 경기, 내년 일월 달에 원정 경기를 가는 걸로 일정을 맞바꾸게 됐다는 거죠.
덕분에 우리는 최종 예선을 홈 삼 연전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됐고요. 구월에 열리는 두 경기, 이라크전과 레-, 레바논전을 모두 홈에서만 치를 수가 있게 된 겁니다. 내년 일월 역시 홈 원정 왔다 갔다 하는 일정에서 그쪽에서 중동에서 우리가 두 경기를 연달아 치르는 걸로 바뀐 거죠. 일정상의 핸디캡이 크게 개선이 된 겁니다. 한마디로 이동에 따른 여러 불안 요소를 좀 더 잘 통제할 수 있게 된 거죠. 된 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해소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상당 부분. 이건 우리 측의 요구도 있었지만 레바논이 지금 약간 좀, 좀 늘 전 그 화마에 휩싸여 있는, 전쟁의 화마에 휩싸여 있는 사정 때문에 홈 경기를 치르지 어려, 치르기 어려워진 그런 탓도 있습니다. 일정 변경으로 인해서 레바논은 이번 최종 예선을 원정 사 연전 뒤에 홈 오 연전을 치르는 이런 식으로 일단 바꿔놓은 거예요. 지금 홈 경기를 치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뭐 홈 경기장도 지금 시설이 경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레바논 측이 홈 경기를 못하는 상황과 우리가 지금 너무 일정상의 불이익을 받고 있는 상황을 개선하겠다는 노력, 이게 좀 만나가지고 좀 개선이 된 건데, 어, 뭐 물론 레바논은 이제 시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지금 제삼국 개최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 있어서 여전히 변수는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당장 구월달, 다음 달입니다. 구월 이일하고 칠일. 이거를 이제 홈에서 한 경기, 원정 가서 한 경기. 이게 홈에서만 두 경기로 바뀌었다는 거는 굉장히 우리한테는 다행스러운 부분이다. 예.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 홈 원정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여러 가지 부담을 주는 요소였잖아요. 뭐 격리도 있고, 뭐 방역에 대한 어, 좀 부담도 크고, 또 격, 좀 선수들이 감염될 우려도 굉장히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여러 가지 부담감을 한 큐에 해소할 수 있는 일정 변화라는 점에서 다행스러운 부분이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홈에서 이 연전 모두 승리를 거둬서 어, 월드컵 본선 티켓을 따내는데 어떤 좋은 출발을 구월 이일과 구월 칠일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한 달도 안 남은 거예요. 최종예선 시작. 올림픽으로 상처 입은 팬들 가슴에 우리 A대표팀 형들이 정말 시원시원한 축구로, 어, 좀 위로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네, 어, 월드컵 본선행 좀 빠른 시간에, 어, 결정이 되기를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뽈리티비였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볼까?